fx 나와 있고요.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이로 갈 때 x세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이. 자, 기본 모양이 뭐죠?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a로 갈 때 뭐분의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뭐라고 했어? f prime a라고 했죠. 이거 같아야 되고 같아야 된다고 했죠? 그죠? 맞다. 이제 기억납니까? X가 이로 갈 때 잘 보세요. 그래서 분자 fx 마이너스 에프이가 있으니까 분모에 있는 놈을 뭐해라? 오른쪽으로 보내라. 그리고 똑같은 거 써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이를 썼으면 어디에도? 분자에도 써주면 된다고 했잖아. 그리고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인 거고요. 자, 끝까지. 이제 이게 뭐가 되는 거야? f prime 이가 되는 거고, 약분해서 이 대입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고? 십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한 거잖아. 그럼 이제 f prime 이만 구하면 되죠?
네.
f prime x는 뭐가 됩니까? 삼 엑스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사, 그죠? 그럼 f prime 이 값은 얼마? 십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. 사인가요? 정답은 그건 뭐가 됩니까? 삼분의 일이 되겠죠.